예, 안녕하세요. 연어입니다. <laughs> 지금 시간 한 시 삼십육 분. 오늘 예, 망했어요. 지금 현재 하늘도시고요. 우선은 오늘 낮에, 아, 낮에 저녁 때 나와서 콜을 보는데 뭐 마땅한 게 안 떠요. 예. 뭐 잡았다 뺀 거는 안산 가는 거, 사리역 근처 가는 거 육만 원 잡았다 버리고, 그리고 평촌동 오만 원 잡았다 버리고, 예. 그거 외에는 잡았다 버린 건 없고 안 잡은 것도 있고 뭐 아무튼 그래요. 예. 뭐 갈만한 콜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엔 죽었어요. 죽어가지고 예, 결국에는 오늘 예, 일단은 삥을 두 개 탔거든요. 예. <laughs> 삥을 두 개 탔는데 일단은 운서에서 여기 하늘도시 오는 거 이만 원 티맵으로 하나 탔고, 그리고 여기 와서 어, 여기에서 그러니까 하늘도시에서 여기 한양수자인 가는 거, 예, 만 오천 원짜리 삥 하나 또 탔고, 예, 삼만 오천 원. 이야, 오늘 매출 죽이죠. <laughs> 오늘 영종 콜이 마땅한 게 잘 안 뜨더라고요. 예, 그래가지고 그냥 오늘은 텄다 싶었어요. 예. 아홉 시, 열 시, 그때 열 시라도 나가면 그래도 한 바퀴 돌고 오면 되는데 열 시 딱 넘는 순간 저는 거의 손 놔요. 예, 오늘은 영상 요거 한 컷이 끝이에요. 예, 뭐 없죠. 콜을 지금 시간에 뭐 미쳐가지고 뭐 저기 어디야, 뭐 강남 가는 거 막 구만 원, 십만 원 주지 않는 저는 이제 안 나가요. 예, 절대 안 나가요. <laughs> 아무튼 오늘은 이제 여기서 망했고 망했고 망했고, 예, 오랜만에 영종에서 죽었어요. 예, 웬만해선 저 영종에서 안 죽는데 진짜 오랜만에 죽은 것 같네요 오늘. 예, 콜도 없고 지금 하늘도시에 지금 로지 기준으로 열일곱 명 지켜요 기사님이. 아휴, 아까 전에 운서에서도 있을 때 한 아홉 시, 열 시 그때? 예, 기사님 사십 명 넘어가더라고요. 오늘 콜이 그만큼 안 뜨기도 했고, 예. 아무튼 오늘은, 예, 망한 날, 망한 날, 망한 날. <laughs> 뭐 이런 날도 있죠. 예. 요 근래 잘 잡고 나간다 싶었어요. 잘 잡고 나간다 싶었는데, 예, 시원찮네요 오늘은. <laughs> 그럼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. 아휴, 이제, 예, 내일 다시 정신 무장하고 이렇게 한 번씩 죽어야 돼요. 저는 이렇게 한 번씩 죽어야지 또 정신 차리고 또 열심히 타거든요. 예. 근데 어저께 열심히 탔는데 정신 차리고, 근데 오늘 왜 죽었을까? <laughs> 이놈의 스타트가 문제예요. 진짜 이게 첫 콜이 중요해야, 저는 항상 첫 콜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, 그러니까 첫 콜이라고 하면 영종에서 나가는 콜, 나가는 콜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, 예, 요거를 잘 잡고 나가야지 그날 일도 잘 되고, 어, 한단 말이에요. 예. 아무튼 오늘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. 저는 이만 마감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내일, 예, 예쁜 콜 잡고 스타트하는 영상으로 시작할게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